구글에서만 검색되고 네이버에서는 나오지 않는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여자와의 만남을 할 거라면 여자들이 자기 사진을 아무렇게나 공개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가 되고 남자들이 하도 캡처를 많이 해서. 안녕하세요, 끝장연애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만남 사이트 소셜데이팅 사기업체의 특징과 구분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기 당하신 분들이 있어 구분법에 대해 말씀드리오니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의 피해 없으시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사기업체 특징 첫 번째, 여자 회원 얼굴 사진이 나와 있다. 가장 먼저 사이트 주소에 들어가면 여자 회원 얼굴이라며 사진이 나와 있고 만남 가능이라며 나이 등의 프로필이 나와 있는데 이걸 실제로 믿는 사람이 있나요? 말로 설명하면 아무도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 막상 보면 클릭해보고 싶은 게 남자 심리인가 봅니다. 엔번방 사건 이후 여자들이 자기 사진을 아무렇게나 공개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가 되고 남자들이 하도 캡처를 많이 해서 소개팅 사이트나 결혼정보회사에서도 굉장히 조심하고 있는 부분이며 어떤 여자가 자기 사진과 프로필을 공개하며 만나자고 할까요? 사진 보면 하나같이 전부 예쁜 사진들인데 이런 사이트를 보면 그냥 딱 나와야 합니다. 두 번째, 구글에서만 검색되고 네이버에서는 나오지 않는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여자와의 만남을 할 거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검색 사이트로 많이 이용하는 네이버가 영순위입니다. 사기당하는 남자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구글에서 땡땡 사이트라고 검색하면 나온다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당하는 분들도 연애가 어렵다 보니 하다하다 찾다 찾다 거기까지 간 걸 보면 한편으로 짠하기까지 한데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사기치는 업체가 있으니 안타깝습니다. 구글은 전 세계인이 사용하며 서버도 국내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중에 사기를 당하더라도 신고하고 찾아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만약 의심이 되면 사이트 이름을 네이버에 한번 검색하셔서 나오는 업체인지 알아보시길 바라며 거기다가 네이버 검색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업체라면 국내에 사업지가 있고 현재 영업 중이고 최소한 돈 가지고 사기치지는 않을 겁니다. 세 번째, 사이트 내에서만 채팅 상담이 가능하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하면 상담원과 채팅창이 있거나 먼저 말을 걸 거랍니다. 간단히 개인정보 등을 물어보고 어떤 사람 만나고 싶냐며 얘기하고 나서 금액 부분을 설명하며 입금 계좌를 알려줄 거랍니다. 이때 남자분의 개인정보 중 특히 연락처는 알려주지 않으셔야 합니다. 나중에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집요하게 연락 올 수 있습니다. 사기업체의 너무나도 전형적인 수법이죠. 이럴 경우 먼저 상담통화 가능한지 물어보면서 연락처 확인하시고 사업장 위치가 어디인지 반드시 물어보세요. 그리고 직접 방문해서 업체 직원과 만나서 상담을 하고 싶다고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에 답을 못하거나 직접 대면 상담이 안 된다고 하면 뭔가 캥기는 게 있다는 거고 바로 사이트 창 닫고 나오시면 됩니다. 네 번째, 행사 사진이 있다. 여러분을 믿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단체 남녀 만남 미팅 사진을 게시판에 올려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현재 진행 중인 업체라고 믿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은 보통 현존하는 단체 미팅 사이트나 소모임, 네이버 카페 등에서 퍼온 사진들입니다. 또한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 이후는 오 인 이상 집합금지로 인해 그 날짜 사이에 올라온 사진 정보라면 당연히 불법이나 사기업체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는 구분을 해주셔야 하는 성견력이 필요해 보이네요.
다섯 번째, 이십만 원 이상 돈을 입금해 달라고 한다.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십만 원 이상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조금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십만 원 전후라면 똥 밟았다는 생각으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만 이십만 원 이상이면 짜증이 많이 날 겁니다. 보통 업체마다 이십만 원 이상이 되어야 손익분기점을 넘긴다나 어쨌다나 하네요. 하지만 사기업체라면 보통 일 년 단위라며 단위 이상을 부르는 게 기본인데 이 정도라면 결혼정보회사 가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사람도 많고 현실적일 겁니다. 오늘은 만남 사이트 사기업체 구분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다섯 가지 상황 반드시 살피셔서 돈과 마음 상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국내 사이트에서 검색되고 업체와 직접 만나는 게 가장 좋다.